혜숭이와 별 곶감. 옛날 옛날 밤하늘의 별을 아주 좋아하는 혜숭이라는 아이가 살았어요. 혜숭이는 매일 밤 창가에 앉아 반짝이는 별들을 보며 생각했어요. 아, 저 별을 한번 만져보고 싶다. 어느 깊은 밤 혜숭이는 마당으로 살금살금 나갔어요. 그리고 하늘에서 가장 밝게 빛나는 별에게 조심스럽게 말을 걸었죠. 안녕, 예쁜 별아. 네 얼굴 한 번만 만져봐도 되니? 그러자 별이 더 환하게 반짝이며 대답했어요. 물론이지. 네가 나에게 맛있는 곶감을 힘껏 던져주면 만지게 해줄게. 혜숭이는 얼른 집으로 달려갔어요. 그리고 할머니가 처마에 매달아 놓으신 곶감 하나를 소중하게 들고 나왔어요. 달콤한 냄새가 솔솔 풍겼어요. 혜숭이는 다시 별을 향해 섰어요. 자, 받아. 혜숭이는 있는 힘껏 곶감을 하늘 높이 던졌어요. 곶감은 밤하늘을 향해 슝 날아갔어요. 바로 그 순간이었어요. 혜숭이가 던진 곶감이 별에 닿자 밤하늘의 수많은 별들이 약속이라도 한 듯 일제히 반짝이기 시작했어요. 별들은 하나로 뭉쳐 커다랗고 아름다운 빛기둥이 되었어요. 빛기둥은 무지갯빛을 내며 부드럽게 혜숭이 곁으로 스르르 내려왔어요. 혜숭이는 조심스럽게 빛기둥에 손을 뻗었어요. 따뜻하고 보드라운 느낌이었어요. 와, 정말 별을 만졌어. 혜숭이는 너무나 행복했어요. 혜숭이는 빛기둥을 살며시 껴안았어요. 별빛은 포근한 이불처럼 혜숭이를 감싸주었고 자장가처럼 반짝였어요. 혜숭이는 별빛의 품에 안겨 세상에서 가장 달콤한 잠에 빠져들었답니다. 그날 밤 혜숭이는 꿈속에서 별들과 함께 하늘을 날아다녔어요.